안녕하세요. 롯데온입니다. 상품 등록 전 상품 등록 기능을 알고 진행하시면 쉽고 빠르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롯데온에서 상품 등록하는 방법은 신규 상품 등록하기, 저장된 정보로 상품 등록하기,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신규 상품 등록은 판매하려는 동일한 상품이 있는 경우 기등록된 상품에 묶이도록 상품 등록하는 방식과 다른 상품에 묶이지 않게 신규 등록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저장된 정보를 활용하는 경우 최근에 등록한 상품의 정보를 불러와 주요 정보를 변경하여 등록하는 방식과 신규 상품 등록 중 임시 저장한 상품의 정보를 불러와 이어서 등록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먼저 신규 상품 등록 방법 중 다른 셀러가 먼저 등록한 상품으로 등록하는 방식은 PD로 묶여있는 상품에 판매자님이 등록하려는 상품을 묶이게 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PD 상품이란 동일한 상품명을 가진 상품을 하나로 묶어 상품으로 노출하고 상품 상세 페이지에서 동일한 상품을 판매하는 판매자들의 상품 정보를 노출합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다른 판매자들의 정보와 판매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품 번호가 PD로 시작하는 경우 여러 판매자의 상품이 하나로 묶인 상품의 코드입니다. 상품명이나 모델 번호를 검색합니다. 이 상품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상품 등록 페이지에서 주요 정보를 등록한 뒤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상품 등록이 완료됩니다. 상품을 신규로 등록하려는 경우 표준 카테고리 검색창에서 카테고리를 검색합니다. 선택 표준 카테고리 결과에 나온 결과에서 선택된 카테고리 판매 수수료 확인이 가능합니다. 등록할 상품의 카테고리를 선택 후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신규 상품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상품 등록 중 임시 저장은 판매자 상품명 등록 후 상품명 최적화 버튼을 클릭하여 정제 상품명이 등록되어야 임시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저장된 정보로 상품 등록하는 방법에서 최근에 등록한 상품으로 등록하기 기능은 동일 카테고리의 상품이나 동일한 상품이지만 옵션으로 구성이 불가능한 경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등록 방법입니다. 최근 등록한 10개 상품 중 하나를 선택한 뒤 주요 정보를 수정하여 빠르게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임시 저장한 상품으로 등록하기 기능은 상품 등록 중 임시 저장한 상품 정보가 있는 경우 다시 이어서 상품 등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임시 저장 상품 관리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조회 기간을 조정하여 검색한 뒤 임시 저장 번호를 클릭하면 임시 저장했던 상품 정보를 불러와 이어서 상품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상품 등록을 할 수 있는 여러 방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꿀팁을 통해 쉽고 빠른 상품 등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